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스타일 같은 경우는 영화에서 강동원이 나왔던 검사외전, 거기서 이제 강동원이 스타일의 머리를 한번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델분이 머리가 적당히 길어요. 예, 모델분을 잘 설정을 했는데, 우선은 시술하기 전에 항상 분무를 멀리서 한 번씩만 도포해 주십시오. 자, 우선은 two block으로, 강동원 스타일이 two block으로 옆에 사이드는 밀되 뒤에 같은 경우는 two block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상고 스타일 정도로 해서 연결 라인을 잡는 거고요. top 기장 같은 경우는 지금 고객보다는 조금 많이 짧아요. 머리를 세울 수 있을 정도의 기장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 우선 사이드부터 우선 12mm로 깨끗하게 일단 밀어주세요. 잘 자르시는 분들은 깍지 없이 그냥 살짝만 한 1cm 정도만 남겨놓고 그대로 다듬어 주셔도 가능합니다. 자, ear line에서는 이제 느슨하게 연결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섹션 떠서 굳이 밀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제 밀게요. 옆에 사이드만 여기서 동일하게 12mm로 밀어주세요. 위에까지 너무 깨끗하게 밀지 말고요. 그냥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깍지는 12mm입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밀어주시고요. 자, 이제 양 옆에 사이드를 12mm로 밀었고요. 자, 이제 위에 기장 설정해서 짧게, 그렇게 짧게는 아니고 적당한 선에서 머리를 세울 수 있을 정도로 선에서 다듬어 보겠습니다. 블런트도 관계없고요. 포인트도 관계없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잘라주세요. 고객분이 이마가 좀 은근히 넓으시네요.
앞머리는 약간만 비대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 11시 방향을 잘라 놓으셨으면 이 12시 방향도 11시로 당겨 오셔서 잘라 주시고, 자, 이 1시 방향도 당겨서 11시 방향으로 2차시켜서 자르게 되면 느슨하게 비대칭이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two block으로 사이드를 밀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냥 쑥 잘라버리면 얘가 기장이 되기 때문에 요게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 기장은 적당선이 설정을 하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접근하지 마시고요. 적당한 선에서 자르면서, 자, 요 정도쯤에 설정을 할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많이 자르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설정하면서, 자, 별도로 머리가 이제 질감을 조금 줘야 되는데 무거운 부분이 있으면 들으셔서 뒷패널 포인트 컷으로 이렇게 질감을 조금 주십시오. 그럼 따로 틴닝을 하지 않아도 질감이 잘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top은 어느 정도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nape를 골든 부분하고 nape 부분을 시술하겠습니다. 자, 상당히 좀 길죠? 클리퍼로 자연스럽게 올라갈 겁니다. 자, 여기 기장에 처음에 잘랐던 여기에 맞춰서 그대로 다듬어 주시면 될 거예요. 너무 길면 좀 잘라 주시고, 각도는 두상 각도 90도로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판넬은 약간 꺾고 있습니다. 모발이 미끄러지지 않을 만큼만 꺾어주세요. 블런트도 관계없습니다.
요 골든 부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백 부분 맞춰주시고, 자, 이제 nape 부분을 이제 클리퍼로 해서 사이드 잘랐던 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을 하실 거예요. 이제 클리퍼를 드시고 밑에서부터 자, 클리퍼는 빗등으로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위에부터 일단 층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밑에는 뭐 그렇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자연스럽게 모발이 떨어지고 있는지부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많이 자르진 않고요. 느슨하게 연결을 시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만큼의 그라가 성립이 되느냐가 문제죠. 밑에만 살짝 놓고 그냥 요 기법대로만 살짝만 치게 되면 위에 떨어지는 느낌이 상당히 무겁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요 부분을 충분하게 먼저 잘라 주신 다음에 밑에 살짝씩만 클리퍼를 살짝씩만 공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윗부분, 자, 요런 부분 다 잘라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모발을 좀 많이 자른다고 보시면 돼요. 층은 이렇게 많이 주셔도 관계없고요. 밑에 자르는 거 터치만 많이 안 하시면 돼요. 자, 이 고객분은 머리가 자라나는 게 역방향으로 자라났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을 보셔야 돼요. 전체적인 느낌은. 자, 여기는 자르지가 않았는데 모발이 올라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을 느슨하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자, 이 부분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점이에요. 점.
투블럭을 잘랐던 머리와 밑에 nape 같은 경우는 상고머리라고 가정했을 때 그냥 느슨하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 부분까지 뭐 투블럭으로 해서 자르실 필요는 없고요. 자, 요 정도만 일단 연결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떨어지는 느낌은 이제 별도로 질감 처리를 좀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마저 연결을 해볼게요. 자, 어느 정도 모발을 잘랐으면 이렇게 딱 끊어주시는 게 깨끗하게 단정하게 떨어집니다. 자, 구렛나루 부분 잔털 같은 경우는 살짝씩만 정리를 해주세요. 너무 많이 올려치시면 구렛나루가 다 없어져 버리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살짝씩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귀는 적당 선에서 싹 돌려주시면 돼요. 항상 구렛나루 같은 경우는 이쪽과 이쪽을 한 번씩만 당겨주시는 게 좋아요. 자, 잔털 제거해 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느슨하게 잔털 제거해 주시고, 자, 이쪽으로 모발이 많죠? 자, 이쪽으로 좀 잡아당기면 모발이 나옵니다. 그 부분만 살짝씩 다듬어 주세요. 예, 그럼 되게 단정해졌죠? 이런 식으로 끝에만. 자, 기분은 제를 제껴서 살짝씩만 연결해 주시고요. 자, 기장 자체는 이제 얼추 설정을 했는데, 강동원이 스타일보다는 머리가 조금 기네요. 조금 긴데 이제 어차피 질감이 들어갈 거니까 머리가 약간은 잘릴 거예요. 자, 11시 방향부터 시작해서 똑같이, 자, 12시 방향은 가져와서 자르시면 되고요. 지금 잡고 있는 거는 틴닝 가위는 아니고 요술 가위인데, 이제 한 번에 이렇게 들어가서 머리를 자르게 되면 가위 자체가 머리가 많이 나가요. 그래서 일부러 포인트를 하고 있습니다. 요술 가위를 사다 놓고서도 되게 보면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가지고 이거 그냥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럼 요럴 때 질감 처리할 때 이런 식으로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되고요. 볼륨을 어느 정도 살리고 싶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서 이렇게 한 번씩만 요 끝에 쪽으로 해갖고 이렇게 안쪽으로 한 번씩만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볼륨이 살아요. 전부 다 동일하게, 자, 다 질감 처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무거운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다시 잡으셔서 살짝씩만 포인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부분 잡아서. 자, 이제 윗부분은 이렇게 질감 처리 다 해주시고요. 아까 전에 클리퍼를 빗등으로 끝났던 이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는 과정까지. 자, 여기서 연결시켜줄 때는 한 1cm 이상 들어가 버리면 모발이 많이 삐쳐요. 그러니까 1cm 이상 들어가지 마시고 요 끝에만 많이 들어가봐 한 1cm 정도? 막 2, 3cm 들어가서 이렇게 자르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자, 끝에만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게끔. 자, 머리를 계속해서 잘라놓고도 머리가 뚜껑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치닌 처리를 가다가 여기서 멈춰서 그런 거예요. 자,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끝에도 항상 마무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모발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자, 별도로 무거운 거는 한 번씩만 잡아주시고. 자, 일단 적당한 선에서 머리를 강동원 스타일로 한번 다듬어 봤고요. 자, 이제 커트는 이대로 끝내고 드라이 손질할 때 어떻게 드라이를 하는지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top 부분을 볼륨 약간만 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검사외전에서 나온 강동원 스타일은 그 촬영지가 그 교도소이기 때문에 뭐 왁스 처리라던가 그런 것들이 머리가 별로 없어요. 그래갖고 윗부분을 그냥 볼륨 처리만 좀 하고요. 그냥 댄디 머리 스타일로 해서 약간씩만 이렇게 내려주는 스타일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좀 길었을 때는 어떠한 스타일을 좀 표현을 해줄 수가 있는데 우선은 검사외전에서 나왔던 그 스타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항상 볼륨 줄 부분을 이렇게 해서 약간 쥐듯이, 근데 너무 꽉 쥐면 모발이 당기고 아프니까 적당한 선에서 잡아주세요.
자, 1차적으로 이렇게 볼륨을 좀 많이 주시고요. 이쪽 부분에 어느 정도 이제 볼륨이 살았으면 왁스 처리만, 예, top 부분하고 앞머리, 예, 전체적으로 왁스 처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만 볼륨만 살짝 주시고요. 앞머리, 예, 특히 앞머리가 이마가 얼추 많이 보이더라고요. 적당선에서. 옆에 떨어지는 느낌은 two block feel이 많이 났었어요. 그래갖고 한 요 정도로 옆에, 자, 살짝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약 묻어 있는 거, 자, 앞머리 쪽으로 항상 묻혀주세요. 이렇게 약이 묻은 다음에 이렇게 손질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사이드도 two block 느낌이 나야 되니까, 자, 이렇게 몇 가닥씩만 이렇게 조금 덮어주듯이. 요새는 two block을 하더라도 two block을 한 듯한 안 한 듯한 좀 자연스러움 있잖아요. 그 예전에 막 two block을 해놓고 8대2 가르마 타갖고 저 two block 했어요 하고 딱 이렇게 느낌이 안 나고. 자, 뒤에를 보시면, 자, 일반 상고머리 스타일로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예. 요 정도만, 예, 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검사외전에는 강동원 스타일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스포츠 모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포츠 동영상을 좀 많이 좀 궁금하다고, 예, 하시는 고객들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스포츠 한번 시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